자, 안녕하세요. 오늘 말하기 연습 영작의 원리, 영작법 수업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두 문장입니다. 보세요. 이 문장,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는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라는 이 문장과 예쁜 꽃다발을 들고 있는 여자는 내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 문장이죠. 어, 일단은 뭐 지난 시간에 한 거와 마찬가지로 두 문장은요, 주어가 이렇게 여기까지 주어예요. 두 번째 문장은 이렇게 주어죠. 주어가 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내다보고 있었다, 기다리고 있었다. 자, 이 두 개가 좀 비슷한 형태죠. 뭐뭐 하고 있었다. 여기 내다보고 있었다, 기다리고 있었다는요. 어, 뭐뭐 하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이런 건데 이 표현을 어떻게 하냐라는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나는 당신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다. 뭐 이런 말, 이런 말 상당히 많이 뭐뭐 하고 있었다. 티비를 보고 있는 중이었다. 식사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많이 쓸 수 있는 말이라 봅니다. 자, 그럴 때요. 자, 이런 거를요, 동작의 진행이라고 그러죠. 내다보고 있었다, 내다봤다와 내다보고 있었다는 좀 달라요. 내다봤다는 그냥 한 순간, 순간을 말하는 거지만 내다보고 있었다는 얘기는 언젠가부터 쭉 내다보는 과정이 있는 거죠. 동작의 진행이라고 합니다. 기다리고 있었다. 지금 말하는 순간도 계속 기다리고 있었고 그 전에도 기다리고 있는, 기다린 거였죠. 그 동작의 진행을 어떻게 표현하냐라는 거. 자, 그럴 때 형태는요, be 플러스 ing 형태를 취해라. be 플러스 ing, 비동사 다음에 ing, 뭐 동사에 ing를 붙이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이 be는요, 이번 케이스에는 be가 어, was냐 were냐죠. 왜냐하면 이건 뭐 있었다니까 과거형이지 않습니까? 과거형이니까 여기서는 비동사 형태로는 is나 are 또는 am이 올 수는 없고 was냐 were가 와야겠죠? 자, 그럴 때 남자는, 여자는 여기가 주어잖아요. 남자는 내다보고 있었다. 여자는 기다리고 있었다 할 때 이 한 남자, 한 여자겠죠. 그럴 때 이제 was를 쓰겠죠. 여기서는 결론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여기 내다보고 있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내다보다, 내다보다. look out이라고 그래요. 어, 뭐 그냥 쉽게 보다 할 때 look을 쓴다고 하고 밖을 보는 거니까 내다본다는 얘기는 내다보다, 내다보다, 밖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look out, look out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기다리다, 기다리다 하는 표현은요. 그냥 기다리다는 단순하게 wait를 쓰긴 쓰는데 누구를 기다리다라고 보통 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묶음으로 wait for, wait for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럼 내다보고 있었다는 어떻게 할지 이제 한번 전체를 봅시다. be 플러스 ing를 쓴다. 비동사로는 과거형이니까 그리고 단수니까 남자 한 사람이죠.
여자 한 사람이죠. 그걸 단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was를 쓴다고까지 했죠. 그래서 was. 그러면 look out은 어, 동사에 ing를 붙여 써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Was looking out. 가능하겠죠. 그러면 기다리고 있었다는 어떻게 할까요? 일단 was 쓰겠죠. 그리고 waiting for 이렇게 합니다. 자, 요거 자 눈으로 한번 봐두세요. 어, 이따가 영작할 때고 기억나야 됩니다. 내다보고 있었다. be 플러스 ing의 형태를 일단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뭐하고 있는 중이다, 뭐하고 있는 중이다는 진행, 동작의 진행일 때, 동작의 진행은 be 플러스 ing로 써라. 그럴 때 음, 과거형이니까 was냐 were냐의 고민에 있어서 주어가 단수예요. 그래서 was를 쓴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was, 그 다음에 동사에 따라서 여기는 was looking out, 아래는 was waiting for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하나씩 가봅시다. 자, 일단 이 문장부터 합시다. 자, 주어예요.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는까지 한번 주어가, 아, 주어에 해당되니까 한 덩어리를 했고요. 창밖을 한 덩어리를 했고요. 내다보고 있었다. 이렇게 한 덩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어디를 해야 됩니까? 주어를 먼저 해야 되는데 여기가 주어죠. 는, 은, 는, 은, 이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그럴 때 이 주어가 길어요. 긴 경우에 어디부터 해야 되냐? 따뜻한 여기부터 해야 되냐? 커피를 뭐 등등 이렇게 있어요. 자, 일단 원리 다시 정리합니다. 은는이가를 기준으로 삼으세요. 여기 는 있죠? 이게 기준이에요. 이 기준점을 두고 가까운 것부터 해라. 그럼 남자가 되죠. 남자. 가깝죠, 제일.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남자를 꾸며주는 부분이에요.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 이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자, 이걸 다시 한번 좀 해볼게요. 요거만 다시 놓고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는을 영작하는 과정이에요. 자, 남자 먼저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man, 남자는 man입니다. 아시죠? man. 그 다음에는요, 마시고 있느니 그 앞에 이제 남자 했습니다. 그럼 그 앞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앞에서도 요 마시고 있느니 더 가깝잖아요. 그럴 때 이제 마시고 있는부터 하자. 문제는 마시고 있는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지난 시간에 이거 자세히 했잖아요. 기억나십니까? 마시고 있는은 뭐뭐 하고 있는이에요. 뭐뭐 하고 있는은 동사에 ing 처리해라. 자, 그럼 마시고 있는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시다에다가 ing를 붙이면 되죠. 마시다가 뭔데요? drink. 그래서 drinking. 이렇게 합니다. drink에 ing, drinking. 가능하시죠? 자, 그래서 마시고 있는 해결됐습니다. 마시고 있는 어떻게 한다고요? drinking이라고요. 그 다음에 그 앞을 해라. 그 앞은 커피인데 따뜻하니 커피를 또 꾸며주네요. 그럼 따뜻한 커피를 한 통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따뜻한 커피, 따뜻한 커피, 따뜻한 뭡니까? 따뜻한, 뜨거운 hot, 차가운 cold, 따뜻한 warm. 커피는 커피고요. 그래서 따뜻한 커피, warm coffee. 좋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충 그랬습니다. 관사 같은 거는 일단 안 했어요. 예를 들면 컵, 따뜻한 커피를 마신다 할 때 커피, 커피 한 잔, 두 잔, 세 잔. 잔을 놓을 때는 셀 수 있는데 어쨌든 뭐 관사 같은 건 뺐고요. 남자도 남자가 한 명이면 a man이라고 해주고 또는 뭐 the man이든지 두 사람이 알 수 있는 누군가를 가리킬 때 일단 the를 쓰는데 그렇지 않으면 보통 한 남자일 때는 a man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는 어디부터 한다고요? 는을 기준으로. 여기 는을 기준으로 남자부터 해라. A man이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어쨌든 주어부터 해결해야 돼요. 서술을 아직 안 가요. 주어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남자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남자 앞에 있는 마시고 있는을 해라. 마시고 있는은 drinking이었고요. 따뜻한 커피를 warm 커피까지는 아까 앞에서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술어로 가면 되겠죠. 주어 다 끝났으니까. 서술어로 갑니다. 여기 다가 있으니까 서술어죠. 내다보고 있었다. 어, 기억나시나요? 아까 제가 기억하고 하고 계시라고 했는데 기억나시나요? 내다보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be 플러스 ing, be 플러스 ing. 그럼 be는 뭘 써야 돼? is를 써야 돼? are를 써야 돼? was를 써야 돼? 뭐를 써야 돼? 뭐 많잖아요. 비동사? be, 비동사 많잖아요. 여기서는 일단 과거예요. 과거니까 was냐 were냐 밖에 안 돼. 근데 주어는 남자 한 사람이야. 단수야. 그래서 was를 쓰고 내다보다는 look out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합치면 얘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됐죠? 남자이기 때문에 was를 썼어요. 그 다음에 내다보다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면 looking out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창밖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할 때 내다보다가 여기 이미 어, 밖이라는 그런 의미를 전달했어요. 내다보다는 거는 밖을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 창밖을에서는 밖을 또 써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냥 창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window만 써주면 된다는 얘기죠. 끝났습니다. 자, 근데 이제 보통 창, 창 이럴 때 아, 이 the를 써주냐 안 써주냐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어, looking out window 뭐 해도 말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the를 붙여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관사냐 부정관사 쓰는 거, 특히 정관사 쓰는 거, 부정관사는 그나마 좀 쉬운데 정관사 쓰는 케이스는 자신 있을 때 하세요. 지금은 이것까지 가져가려고 하시면 어, 머리 쥐납니다. 그냥 놔두시고 아이 뭐 자신 없으면 그냥 looking out window 뭐 이런 식으로 끝내도 뭐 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갑시다. 자, 그럼 정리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지금 배운 거 음, 염두에 두고 한번 다시 어, 해보는 겁니다. 자, 어디부터 할까요? 남자는부터 해야 되겠죠. 주어, 주어. 남자는 a man. 그 다음에 마시고 있는 이었죠. 마시고 있는 drinking. 그 다음에 따뜻한 커피로 또 앞으로 가야 되죠. Warm coffee. 이제 서술어로 가야겠죠. 내다보고 있었다. Was looking out. 창밖. Window. 뭐 the window 하면 더 좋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장 더 해보겠습니다. 예쁜 꽃다발을 들고 있는 여자는 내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었다. 예요. 자, 이거 어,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어디부터 영작을 할까? 어디부터? 아, 여기부터 하자. 뭐 다 우리가 이제 같은 문장 구조니까 딱 눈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라고 저기를 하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했지. 여기서 먼저 하고 이게 주어니까. 그 다음에는 뭐 나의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다. 이렇게 되죠. 이번에 조금 약간 스피드를 좀 낼게요. 어, 자, 그럴 때 이제, 어, 여기 주어부터 해서, 어, 여기 부분이 꾸며주더라. 뭐 이런 구조예요. 그리고 이 부분부터, 이 주어 부분부터 먼저 합시다. 예쁜 꽃다발을 들고 있는 여자는, 자, 여자부터 하는 거죠. 왜? 여기 은는이가 기준점이라고 그랬습니다. 가까운 단어부터 해라. 여자. Woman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어, 이제 또 그 다음으로 해석, 어, 영작을 해야 될 부분이죠. 그럼 들고 있는부터 해라. 여자에 가까운 거는 들고 있는 이니까 들다. 이렇게 또 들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이에요. 또 뭐 계속 뭐뭐 하고 있는 이런 거 연습하는 중이었죠. 그럴 때 동사 ing를 써라. 들고 있는 이에요. 들다가 뭐죠? 들다, 들다. Hold, hold예요. 그래서 holding 하면 됩니다. Holding 이렇게. 예쁜 꽃다발 가능하세요? 예쁜, 예쁜 아시죠? Beautiful. 꽃다발은 뭔지 아세요? 결혼식장에서 뭐 받는다 그래요? 꽃다발 받는 거잖아요. 그게 부케잖아요. 부케 받는다고 하잖아요. Beautiful bouquet, beautiful bouquet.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자, 여기부터 한다고 그랬죠. A woman. 그 다음에는 이제 아직 주어 안 끝났어요. 여자 앞에 있는, 요 여자 앞에 있는, 들고 있는을 한다. Holding. 그 다음에 예쁜 꽃다발, beautiful bouquet. 자, 이럴 때 부케, 예쁜 꽃다발을 들고 있는, 꽃다발 하나일까요? 꽃다발 두 개일까요? 일단 꽃다발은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셀 수 있죠. 그러면 a를 일단 쓰냐 마냐를 고민하는 거예요. 여러 개면 a를 안 쓰겠죠. 그냥 복수 처리하면 되겠죠. Bouquets 뭐 이렇게. 근데 예쁜 꽃다발 하나 들고 있겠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a를 써줍니다. Holding a beautiful bouquet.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 서술어로 간다. 기다리고 있었다. 자, 일단 was를 쓰는 거예요. 과거형 be 플러스 ing에서 여자는 그러니까 was 단수잖아요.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었다? Waiting for. 기억나셨죠? Waiting for. 기다리다. 누구누구를 기다리다 하면 wait for다. 그냥 기다리다 하면 wait지만 누구누구를 꼭 오잖아요. 기다리다 할 때는. 그래서 wait for를 쓴다. 그 다음에 앞으로 갑시다. 나의 친구. 그냥 친구만 하려고 했다 보니 나이가 있어. 나이가 친구를 수식해 주죠. 그러면 그냥 이걸 그 있는 그대로 나의 하고 친구 하면 되잖아요. My friend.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십시오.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 어, 이거 제가 잘못 편집을 했네요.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자, 예쁜 꽃다발을 들고 있는 여자는 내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 a woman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들고 있는 holding, 그 다음에 예쁜 꽃다발 a beautiful bouquet. 이렇게 해서 주어가 끝났고요. Was waiting for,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My friend. 이렇게 끝나죠. 자, 이런 영작을, 이런 문장을 영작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하면은요, 여러분들, 어, 아주 간단한 생활 영어, 뭐 내가 하고 싶은 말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간단한 말들은 구조가 간단간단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주 쉽게 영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제 강의를 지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